자, 반갑습니다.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2월 12일 오후 12시 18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오늘도 큰 수익 내기 좋은 알트코인 제가 들고 왔는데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부터 체크하고 시작해 볼게요. 자, 수이, 에이브, UX링크, 솔라나, 스인트, STP, XRP, 퀀텀, 모스코인, 알파코크 등등 수익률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세요. 전부 다 큰 수익 중에 있습니다. 자, 시장 조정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지만 철저한 분석과 그리고 적절한 시장 대응을 통해서 급등 코인만 여러분들한테 쏙쏙 짚어드린 결과 이렇게 큰 수익 보게 되었어요. 자, 이렇게 상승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짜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누구나 100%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. 자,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에서 예전처럼 포기하고 도망가지 마시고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러한 급등 수익들 싹 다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하이브입니다. 자, 정보방에서는 영상보다 빠르게 미리 매집해 둔 거 보이시죠? 자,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. 자, 우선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 달에 추천드려서 무려 105% 먹었던 종목이에요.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그 수익 똑같이 먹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, 자, 우선 먼저 하이브 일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런 가로줄들 보이시죠? 자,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이렇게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주요 구간입니다. 자, 그런데 하이브는 작년 12월 초경에 이 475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시작으로 640원 넘어서 무려 1000원까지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었고요. 이후 여기 1000원 매물대 해당 강력한 저항을 맞고서 하락한 뒤에는 이 640원 매물대 지지에도 실패하면서 가격이 큰 폭으로 쭉 하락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작년부터 형성된 강력한 매물대 지지 구간인 여기 470원 부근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요. 여기에 더해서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120일 이평선까지의 무려 두 가지 강력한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즉 하이브는 하락을 멈추고 다시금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. 이어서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거래량들도 같이 살펴볼 건데요. 자, 차트를 보면 한눈에 알 수 있듯이 작년부터 쌓여들어온 이 초록색깔 어마어마한 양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이렇게 크게 하락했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 보이시나요? 네, 전혀 보이지 않죠. 1월 초 고점 대비 무려 50% 넘게 빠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 하락임을 알 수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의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끝마치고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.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640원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챙겨볼 수 있고요. 자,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모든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은 이 640원 매물대를 넘어서 1000원까지 작년 12월에 먹여드린 것처럼 동일하게 5% 가까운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현재 자리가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요즘과 같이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장에서는 언제든 제 시나리오가 시장 유동성에 맞춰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자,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고요.
입장 조건 비용 일절 없고요. 100% 무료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모든 손실 만회하고도 남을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금요일의 영상 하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